두 수열 AN, BN 다음 조건 만족시키면 되죠, 그쵸? 뭐 이렇게 생겼고 또 뭐 이거래요, 그쵸? 근데 또 에이엔분의 BN 구하라네, 그쵸? 어, 빡센데 그럼 보시면 조건을 최대한 활용해서 나한테 구하라는 걸 구해내야 되잖아요, 그쵸? 음, 그러면은 일단은 어, 나는 구해야 되는 게 이거니까 AN 제곱으로 한번 나눠볼게요. AN 제곱으로 나눠보면 여기가 이제 사라지고 AN 이렇게 되죠, 그쵸? 그럼 여기서가 이제 AN 제곱이잖아요, 그쵸? 여기도 이제 AN 제곱이고. 그럼 AN 제곱에 대해서 좀 알고 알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얘를 뭐 할까요? 그냥 이 식을 제곱해 버릴게요. 그럼 AN 제곱분의 사엔 제곱 땡땡땡땡, 어차피 최고차항의 계수만 중요한 거니까 는 구죠, 그쵸? 그러면은 결국에 여기서 AN 제곱분의 사엔 제곱으로 시작하는 게 구잖아요. 얘는 어차피 오엔 또 안 보죠, 그쵸? 어차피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는 거니까, 그쵸? 무한대 가면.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지금 AN 제곱분의 팔엔 제곱만 알면 되죠, 그쵸? 그럼 AN 제곱분의 팔엔 제곱은 여기 두 배, 그럼 팔엔 제곱 걔는 십팔 이렇게 되죠, 그쵸? 열여덟, 열여덟. 그럼 샌드위치 극한에 의해서 얘는 열여덟 이렇게 찾으면 되죠, 그쵸? 센스가 좀 필요한 문제예요.